한국 치안은 중국 수준이라던 영국 여성이 신림동 골목에서 겪은 일이 소름돋았어요. 최근 한 영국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.
삼 개월 전에 혼자서 한국을 여행한 적이 있었는데 너무 소름 끼치는 경험을 했었습니다. 서울의 신림동이라는 동네였는데 이곳 식당에서 지인과 술자리를 가진 후 각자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죠. 택시를 타려던 저는 가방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. 가방을 찾기 위해 술자리를 가진 식당을 돌아다녔지만 찾을 수 없었죠. 하지만 진짜 소름 끼치는 건 잃어버린 가방 때문이 아니었어요. 가방을 찾지 못하고 골목길을 걸어가던 도중 동양인 남자 두 명이 저에게 치근덕거리더니 어딘가로 끌고 가려고 했습니다. 이대로 섬뜩한 일을 당할 것만 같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지만 주변은 조용했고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죠. 그때 갑자기 다른 동양인 남자가 나타나더니 저를 데려가는 남자 두 명과 몸싸움을 벌이더군요. 그런데 저를 도와준 남자가 두 남자를 쫓아내며 한 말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끼쳤죠.
당신들 말투를 보니 조선족 같은데 불법 체류자 아니야? 당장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가던 길 가지.
알고 보니 그 두 명은 한국에 불법 체류하고 있는 조선족이었고 이걸 알아챈 한국 남자분이 현명하게 대처를 했던 것이었습니다.